MV98이 사라지게 되면서 3코드로 경기 운영해야 되는 미르게이밍. 아, 미르게이밍. 근데 또 와요, 또 와요. 전남은 참지 않지.
이거 지금 욕심!
이거 욕심, 진짜 욕심이었어요.
이건 미르게이밍이 이미 자리를 좀 잡아놨던 상황이었고요.
이러면 2대1이에요. 2대1이에요. 나와. 어이! 같이 해야죠. 같이 해야죠.
하지만 제리가!
아니 같이. 어이! 태그 매치가 됐습니다. 케인.
지금 혼자서 두 명의 인원을 잡아주면서 구도가 순식간에 역전이 됐습니다.
네네.
그리고 팀원을 확정kill.
아, 예. 우리
아하!
그리고 GP한 기절. 자, 제리와 케인 간의 맞대결 1대1. 화염병. 자, 왼쪽으로 뜁니다.
자, 이 지금 싸움에서는 제리가 좀 더 급할 수밖에 없어요.
네.
왜냐면 팀원들을 살릴 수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그 기회를 주고 싶지는 않을 거거든요. 그래서 먼저 공격 들어갑니다.
나왔어요, 나왔어요, 나왔어요.
제리가!
제리입니다. 전남 e스포츠. 이러면 GPR은 뭐 내줬습니다만 나머지 인원들을 살려내면서 3쿼드는 유지 가능한 전남 e스포츠.
야, 방금 교전을 미르게이밍도 대처를 잘 했었어요.
네.
빠르게 집에 도착해주면서 집 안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들어오는 전남의 인원들을 리드 샷으로 두 명을 끊어주다 보니까 그게 굉장히 구도가 크게 역전이 됐었는데, 그래도 제리 선수의 인파이팅 피지컬 여기서 또 한번 보여주네요.
굉장히
들어가는 건 마음대로 해도 나오는 거는 마음대로 나올 수가 없습니다.
만약에 빠지면 밀타는 진짜 지옥 그 자체가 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오히려 주도권 싸움을 하겠다라고 왔죠.
바깥쪽에서 나갈 수 있는 편함. 그리고 양주엘지가 농심을 때려요. 농심 이게 방금 힘을 합친 것 같은데 신기합니다. 자, 그리고 GNL 치킨의 주인공이었던 GNL.
자, 그렇죠.
예.
좀 흐름이 왔다라고 생각하는 것 같고요.
그런데 수류탄이 그 흐름을 방해합니다. 아, 수류탄이 그 흐름에 찬물을 확 끼얹어요.
아하! 우리가 젠타가!
아, 치킨을 먹었었던 GNL이 광탈합니다. 다 잠그겠다는 생각이에요.
농심이 DRX 단면으로 안 보고 이제 자, 그렇죠.
농심.
디플러스 기아 단면으로 활로 열겠다는 거고, 이거 싸움 불가피합니다.
아, 근데 여기 이미 DK가 먼저 가서 농심 망했어요.
아하, 리드 샷!
망해버렸어요. 아, 땅에 떨어지는 농심입니다.
참 기회를 한번 노려봤었던 농심 레드포스의 상황이었었는데, 이전 매치에서는 교전에서 진 다음에 비니 선수가 들어왔다면 이번에 TG 선수가 혼자 남은 상황에서 또 한 번의 순위방어를 이어갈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농심도 참 이번 경기 안 풀리네요. 자, 디플러스기아 DRX full squad 그리고 러브에스2도 인원 손실 좀 있고요. DRX는 EFM 바로 아래쪽으로 붙였는데 여기는 일단 이 단차는 in circle입니다.
네. 그래서 물이 반이 계속해서 잡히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안쪽에 있는 팀들이 이미 꼼꼼하게 좀 밀집되어 있는 상황이거든요.
네,
자, 이러면은 외곽에 있는 팀일수록 이제는 빈 공간을 노릴 게 아니라 교전의 승부수를 띄워야죠. 연막 디테일을 활용하고 포탑 라인 꼼꼼하게 챙겨서 한 싸움을 봐야겠습니다.
맞습니다.
아, 제천 팔랑크스는 꾸역꾸역 여기까지 어떻게 왔는데.
자, 그렇죠. 제천도 교전을 봐야 하는 상황인데 차량이 미래가 없어요.
예.
차량이 갈 수 있는 상황이 아닙니다.
저기까지 뛰어갈 수는 없잖아요.
버기로 두 명을 태워서 가는 것도 사실상 말이 안 되는 거고요.
예. 그렇습니다. 자, 양주엘지는 12시 끝라인 쪽. 양주엘지가 제천을 좀 바라봅니다. 바라볼 수 있는 위치. 그리고 에펜.
승부수를 띄운 곳이 가장 좀 중심의 핵이 될 수 있는 썰큰집 라인에 교전을 띄웠는데요.
예.
자, 포탑 라인까지 형성을 했던 혹시 선수가 합류.
자, FN 세종과 대전 게임 PT 세종과 대전의 대결인데.
오?
예.
생각보다 대전 게임 PT의 이 수비 라인이 서로 간의 연결이 잘 되지 않는 스플릿 포인트를 가져가게 되면서 실크 라인이 좀 밀리게 됐습니다.
네.
이거.
2층에 한 명이 건너편 집에 또 한 명 있어서 건너편 집 인원이 여기 도와주긴 어렵습니다.
아, 방금 그 아론 선수의 수류탄 하나가 굉장히 이 교전에 있어서 중요한 수류탄이었는데 빗나가게 됐고요.
네. 그리고 DK가 농심을 잡습니다. 자, 그럼 DK 올라왔고, 예.
자, 하나 들어갔다라는 거. 하나 들어갔다는 그 정보를 좀 활용해 준 것 같아요. 농심 레드포스.
네. 자, 세종은 이거 다 살리면 그럼 대전 게임 PT는 어려워져요.
그렇죠.
예.
그 이후로는 각개격파를 할 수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이 주도권 있는 쓸큰 집에 좀 인원들을 많이 분배해 놨어야 되는데 수비 라인에 약간의 허술함이 있었습니다.
맞습니다.
자, 그리고 그 뒤를 따라서 자! 깜짝 놀랐어요. 제천 팔랑크스가 동쪽 끝자락으로 들어오는데 성공했습니다.
네. 어우.
차량이 있었네요.
선회했군요. 예. 예.
아, 그러니까 버기가 약간 주춤주춤하는 걸 보고 차량을 다 잃었구나 생각을 했었는데 살아있었고, 이 싸움을 본다라는 거죠.
그렇습니다. 이번에 아론 하나 하나.
본다라는 거죠.
예. 자, 부산과 러브에스의 그 교전처럼 샷건은 언제든 변수를 만들어낼 수 있는 총기입니다.
자,
아론. 아, 하지만 여기까지.
아론 선수가 버틸 만큼은 버텨봤는데 옥상을 활용하기에는 이제 제천 팔랑크스의 각이 나오다 보니 더 이상의 시간에 버티는 거는 무리가 있었고요.
네.
그리고 그 기회를 제천이
제천이 왔습니다. 제천이 와. 야, 제천 팔랑크스.
그리고 여기서 또 옆각을 맞게 되면서 기회가 계속 만들어집니다.
예. 이러면 제천이 이 땅 먹어요. 제천이 이 땅 먹을 수 있습니다.
자, 상황적으로는 굉장히 유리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아, 제천 정리 빠릅니다.
자, 1층 수류탄으로 그리고 모두 다 좀 꼼꼼하게 확인해주고 있는데 외곽에 있는 킬들을 먼저 보고 일단 FIS 종에게 한 번 더 기회가 생길 것 같은데요.
수류탄. 네. 예.
자, 스포르타의 수류탄.
자, 이 집단체 주인공이 나와야 되는 타이밍이 됐고요. 서클이 다시 한번 줄었으니까 물 여전히 반입니다.
네.
그러니까 못 쓰는 땅이 반이에요.
아, 그런데 포리코의 수류탄이, 이거는 제천 팔랑크스도 좀 실책이라고 보여져요.
스포르타 기절. 슈퍼? 예.
아까 들어오자마자 사실 킬 로그만 잘 읽었더라면은 이게 두 명의 인원들이 기절했다라는 걸 알고 싸우는 것과 모르고 싸우는 거에 큰 차이가 있는데.
근데 결국 FN 세종이 다 살렸고 다 체력 회복했고.
그렇죠.
자, 그럼 제천 스포르타 확킬 찍히면서 4대3.
자, 그런데 피지컬로 트레이드.
아, 트레이드요. 트레이드가 돼요.
자, 고스트가!
결국 이렇게 제천이 무너집니다.
자, 크레이지까지.
FN 세종. 자, 이어지는 DRX의 경기.
어?
DRX도 지금 아래쪽에서 내려오려는 인원들을 잘 잡아주고 있습니다. 단차 이용해주면서요.
네. 제가 아까 그 말씀드렸던 좋은 단차라는 그 해안가 단차가 바로 이 자리인데요. 건끼리의 싸움이 계속해서 치열하게 일어나고 있는 상황. 아, EFM도 꼼꼼합니다. 디플러스기아에 남아있는 오살 선수를 끝까지 놓치지 않고 있어요.
네.
자, 연막길 활용해주곤 있습니다만 계속해서 요격하고 있는 EFM의 샷각을 피할 수 있을까요?
수류탄 날아옵니다. 수류탄 날아옵니다. 오살 자기 너무 아픈데 나는 그냥 여기서 간다.
아하,
에잇!
난죽택.
에잇! 오살 이렇게 정리됐습니다. 자, 1위였었던 디플러스 기아가 이번 매치도 역시나 많은 점수는 아니었으면 한 5, 6점 정도.
네,
자, 그리고
EFM이 in circle 방향에 좀 확인하기 위해 들어오고 있는데 아직까지 in circle이 아니거든요. 자, 들어가야 될 길은 있고 연막탄 활용해주면서 이제 이 개활지 싸움을 좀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자, DRX와 FN 세종 간의 맞대결. 여기서 이기는 쪽이 치킨에 근접합니다. 수류탄 QX.
각 자체는 DRX가 좀 더 유리하게 활용할 수 있는 우각이고요.
네.
자, 그리고 뒤쪽에서 현빈 선수가 만약 수류탄으로
혹시 수류탄이 QX를 기절? 자,
수류탄 변수!
아, 약간 짧아요.
아, 닿지 않는 거리까지 빠져줍니다.
자, 그리고 본대 쪽도.
자, 지금 FS 좀 여기서 지금 짜내기 하고 있는 거거든요. 짜내기거든요. 지금 수류탄이 여기서 닿으면은 이후에 어우!
네. 오! QX가.
이후에 이 해안가 싸움에서는 어렵다 보니까 지금 승부수 띄우고 있는 거예요.
네. 자, DRX는 뒤쪽으로 인원 빠지면서 여기서 FN 세종이 더 이상 못 들어오게 막아주고 있고, 여기 아, 이거 EFM 혼자 남아있습니다.
그렇죠. 어려워요.
진페이가 정리하러 가요. 진페이가 정리하러 가요.
네. 자, 자리 자체가 굉장히 어려웠다 보니까
나 DBS야 거기구나. 일어나자마자 기절. 그리고 뉴진스
어허!
EFM 마무리.
자, 경남 또한 나오는 길목 자체가 쉽지는 않습니다. 지금 DRX와 FN 세종이 해안가 라인을 굳히고 있다 보니까 3인칭으로 빼꼼빼꼼 바라만 봐도 자연스럽게 들어오는 킬 포인트가 될 수 있거든요.
네.
자, 그래서 두 팀 다 그 킬 포인트 내가 가져갈게. 조금 더 경남 e스포츠에게 집중한 포지션으로 자리를 바꿔줬고요.
자, G.N 리스타트 CG. 일단 현재 8위에서 좀 더 순위를 끌어올릴 수 있을 만한 절호의 찬스. 4대 4대 3입니다.
자, 여기서 나가는 길목이 QX 선수가 여기서 1평에서 또 3인칭 바라봐주고 있고 결국엔 나와야 되는 상황이란 말이죠.
그쵸.
어?
그런 상황이었을 때는 DRX가 가장 베스트로 보이긴 하는데
자, 이거 지금 DRX가 연막 활용해서 보급 있는 자리까지 사용하겠다라는 거예요.
가나요? 이걸 이 연막다리 이 구름을 건너와요?
자, 그리고 그 자리를 뺏기게 되었을 때 굉장히 위험하다라는 거 FN세종도 알고 있다 보니까 노렸는데,
네. CJ가 일단 가긴 했어요. 가긴 했어요.
자, 차량 터트린 거 데미지가
그 전에 감으면 아! 그 전에 붕대를 감지 못했습니다.
들어왔습니다!
CJ 기절 확킬.
아, 이거 큰데요.
예.
이거 집중력 너무 좋았습니다.
자, 이러면 마지막 서클까지 봐야 됩니다. 마지막 점자기장까지 봐야 되겠습니다. DRX가 약간 공공의 적이 좀 돼버렸고요.
자, 경남 리스타트가 방금의 그 킬 포인트를 챙겨주면서 DRX가 힘이 약하다라는 걸 본인들이 확인을 했거든요.
네.
그렇다면은 정확하게 FN 세종이 몇 명인지 모르면 우리 손으로 확정kill 만든 DRX 밀어볼만 하거든요.
네.
자, 그 킬로가 또 한 번 올라옵니다.
소이즈 쓰러졌고요. 못 가요, 못 가요, 못 가요. 현민도 교전 선택했어요.
자, 이러면
DRX도 교전을 선택했습니다. 바로 앞쪽 수류탄.
아, 이거 보급을 챙기려다가 그 스노우볼이 계속해서 굴러갑니다.
자, 그래도 2등까지는 한번 하고 싶은 DRX 수류탄 날아오면서 GNE가 이렇게 기절. 이것도 하나 더. 자, 이거 FN 세종이 치킨 먹을 확률이 높아졌습니다. 4대 2대 2대 2.
네. 자, 보급을 못 챙긴 상황이기 때문에요.
QX 기절됐고요.
투척도 없습니다.
이러면 쓰러지겠는데요. 그리고 이러면 GNE는 오히려 DRX를 노리는 게 괜찮아 보이기도 해요.
자, 역으로 아하!
아! 이러면 4대 1 마지막! 마지막! 아, 결국 이렇게 FN 세종!
FN 세종!
FN 세종이 이번 두 번째 에란겔 매치 치킨의 주인공이 됐습니다.
FN 세종이 걸어왔던 길이 굉장히 험난했습니다. 슬큰 집에서의 그 싸움, 수많은 싸움들을 이겨내면서 제천 팔랑크스까지 무너뜨리고 이후에 DRX의 CJ 선수를 잘라준 게 이 치킨 싸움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되었습니다.
그렇습니다.